옥수수 심은데 물 주고 있습니다. 또 여기 뭐 수염이 다 말랐다, 다 말랐다. <clears throat> 꼭 묻고 안 묻고 가나. 이거 뭐 물 주고 풀 매고 <laughs> 이건 뭐 이런 몇 얘기야. 아따 이는 진짜 풀 이거 뭐 얼마 전에 맺는 이거 원래 이거 고추 심으려고 해놨는 망인데 고추 안 심고 그대로 놔뒀더만 거름기가 많아 그런지 막 이때 막 풀이 항정 없다. 옆에는 또 토마토가 또 지금 뭐 토실하게 지금 뭐 또 익어가네. 어제 좀 땄는데 또 익어가네. 열시 와, 또 완전 막 도랑물 들어가듯이 물로 막 푹. 이거 워낙 가무니까 이게 안 사그라지네.